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축복의 땅 Alberta주 118쪽 Buffalo Jump와 Waterton Park 관광입니다. 7월 3일 화요일 오후 11시 맑음. Waterton Lakes National Park, 미국에서는 Glacier National Park라고 함을 관광을 위해 아침 8시 반에 캘거리 누님댁을 나섰다. 캘거리에서 265km 떨어진 미국 몬태나주와의 국경에 걸쳐 있고 수량이 매우 풍부한 호수들과 흰 눈의 준봉들이 산재한 지역을 당일에 다녀오기 위해 투덜대는 아이들을 태우고 Alberta주 남부 여행에 돌입한 것이다. 차로 1시간도 안 걸리는 난톤의 비행기 박물관 앞과 고풍스러운 골목에서 포즈를 취한 후에 좀 더 달려가서 클레어 셔럼의 서브웨이에서 요기를 한 후에 그동안 구경 못한 다람쥐과 설치류인 prairie dog, 즉 마모스의 일종들이 위험한 길가에 나와 있는 모습도 담고 유명한 Head Smashed in Buffalo Jump 사이트를 중도에 들리기 위해 포트 맥레오드의 채 못 미쳐서 버팔로 모양의 입간판이 세워져 있는 우측 도로로 진입하여 그리 높지 않은 절벽 아래에 원주민 가옥인 티피들이 몇몇 산재한 곳에 당도하였다. 엘리베이터로 절벽 위에 오를 수도 있고 상세한 자료가 있는 박물관, 즉 Interpretive Center가 있는 줄을 모르고 박물관 밖에서 절벽을 오르려는 시도를 하다가 포기하고 셋이서 19불을 내고 입장하니 들소와 그 부산물 그리고 이를 이용한 원주민 생활상에 대한 볼거리가 제법 많았다. 절벽 위에 올라서서 절벽 위 완만한 구릉초원을 바라다 보니 굶주린 원주민들에게 쫓기며 절벽으로 향하는 안타까운 들소들의 발굽 소리들이 들리는 듯한 환영에 잠기게 한다. 광활한 들소 사냥터를 뒤로하고 풍력발전을 위한 설비들이 즐비하고 아름다운 계곡이 있는 핀처 크릭의 월마트에서 점심을 간단히 먹고 오락내리락하며 위로 경사진 미국 국경 쪽으로 한동안 질주를 하니 초원 prairie와 로키 산맥이 만나는 절경이 눈에 들어온다. 오후 3시경에 Waterton Lakes National Park 매표소에서 17불을 내고 드디어 장려하게 아름다운 자연경관에 몰입하기 시작했다.
안내소를 들린 후에 하루 4차례씩 3시간 간격으로 운행하는 보트 관광에 곧바로 나섰다. 세 번째 운행인 오후 4시 것을 3명이 50불을 주고 승선 30분 전에 매표하고 나서 맛있는 고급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을 하나씩 입에 물었다. 시간이 되어 100여 명 가까이 탑승할 수 있는 보트에 오르며 세계 각국에서 온 관광객들과 함께 자리를 잡았다. 2시간 동안 미국 국경을 넘나들고 관광을 하며 주변 경관에 대한 안내방송을 계속 듣는다. 고트 헌트라는 미국 국경 감시초소의 여성 오피서와 아이들이 막사 앞에서 기념 촬영을 한 후 15분 정도의 휴식을 끝내고 타운 사이트로 돌아오기 위해 유람선에 승선하였다. 돌아올 때는 갑판 뱃머리에 나와서 샌디에고에서 온 노부부와 미시간에서 온 아줌마, 스위스에서 온 네 가족, 그리고 독일에서 온 붐붐차 차범근과 축구에 관심이 많은 젊은 청년과 담소를 하며 한 시간을 금방 보내고 타운 사이트에 출발했던 부대에 곧 도착했다. 저녁 6시 반이라 지체 없이 프린스 오브 웨일즈 호텔 밖에만 잠깐 들리고 들어올 때 보아둔 전망 장소들에서 멋진 풍광들을 담고 역순으로 땡볕의 귀갓길에 올랐다. 핀처 크릭 개울가 그늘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내어 달린 후에 오전에 들린 서브웨이에서 저녁을 먹고 차 연료도 채운 후에 1시간의 고속 주행을 마치고 캘거리에 진입하여 얼스라는 주점에서 아이들이 참고 참은 소변을 급하게 보고 귀가하니 오후 10시 반이다. 캐나다에 있는 13개의 유네스코 지정 세계 자연유산 중에 5개가 ALBERTA 주에 있는데 그중 각각 1981년과 1979년에 지정된 Head Smashed in Buffalo Jump와 Waterton Lakes National Park를 하루 종일 돌아본 것이다. 천혜의 여러가지 풍부한 에너지 천연 자원과 숱한 대자연의 아름다운 관광자원들을 간직한 ALBERTA 주는 다녀볼수록 탐이 나고 부려운 환경이다.